어몽어스 대신 리헨즈고요. 하지 마세요. 아, 진짜 이것도 어떻게 알고 또 소문은 또 퍼지네. 다 트롤 안 해. 진짜, 진짜, 진짜 여러분들 해보세요. 진짜 그냥 석가모니 그냥 이길 수가 없어. 어? 아니, 어느새 하고 있지? 한 두세 판 같이 해. 그래, 쟤는 버리는 카드니까 하면 그냥 진짜 아무 그냥 impostor야. 아, 그냥 몰라요. 그냥 살려둬야 돼. 살려두면 뭐라는 줄 알아? 아이, 또 못 봤는데? 바로 옆에 그냥 걸어가 놓고 못 봤는데? 왜냐면 그 맨날 하는 말 둘 중 하나야. 둘 중 하나야. 이러고 자빠졌다니까? 둘 중 하나는 뭘 둘 중 하나야. 옆에 다 보였는데 죽이고 간 거. CCTV 맨날 CCTV 이러고 있어. 그냥 CCTV 이러고 있다가 죽인 거 없나. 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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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자 울리면 딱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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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있고. 그러니까 그냥 동아형 같이 좀 똑똑한 사람이 딱 도라르방 이러면 도라르방 못 꺾고 벤트 탄 다음에 또 벤트 타고 그냥 위로 도망가. 그러면 그냥 또 바보 죽어. 그러면 동아형? 아, 동아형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은근 똑똑해. 알죠? 뭔지 알죠? 똑똑해가지고 이제 말할 때 살짝 거짓말도 좀 능숙하게 하고 좀 놀아봤어 사람이. 역시 진짜 가까이에서는 안 될 사람이야. 딱 알았죠. 근데 확실히 그 impostor랑 그 시민할 때 그게 차이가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쩡용 같은 애는 그냥 CCTV 관리자 그냥 옆에 딱 붙여놓고 진짜 열받아니까. 어우, 그냥 의진 형이랑 둘이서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둘 다 돌아다니면 그냥 도플갱어 죽어. 둘 다 만나면 두 도플갱어라서 그냥 열받아. 그냥 둘이 시민이지? 심지어 8명인데 impostor가 딱 그 2명 죽이면 6명 남잖아요? 이 두 명이 그 뭐야, 저 뭐야, 시민이다? 그럼 그냥 그때부터 이 두 명 impostor 편 4대2야. 그때부터 그냥 못 이겨.